그의 기도는 점차적으로 오늘 돌베개 자면서 이런 기도밖에 하지 않았지만 그의 기도는 점차적으로 양도 늘 뿐더러 질도 늘고 기도하는 방법도 늘었어요. 그러니까 30장에 그렇게 신풍나무 단풍나무 거기다 갖다가 버드나무 해놓고 껍질을 벗기는 지혜까지 생겨서 결국은 많은 양, 아롱진 양을 삼촌 집에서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정도의 지혜의 기도까지 생겼습니다. 기도를 계속하면 은사가 생기는 것이에요. 지혜의 기도, 명철의 기도, 지식의 기도, 사랑의 기도, 인내의 기도, 겸손 기도라는 모든 것 제목 속에는 얼마나 많은 기도가 생기는지 몰라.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 로마서 8장의 24절로 말씀했죠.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해서 성도들 대신해서 기도를 해주신다고. 그래요, 안 그래요? 오늘 그런 야곱이가 얼마나 허탈감에 빠져있고 너무도 속상하고 에서 형은 집에 있고 야곱은 집을 떠나오게 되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자리에 기로에 섰습니다. 어머니 너무하시고 아버지 너무하시고 그 형을 야단 좀 치면 될 텐데 왜 야곱이 나만 왜 외롭게 엄마 아빠를 떠나서 저 라반 삼촌 집에 가 있으라고 하나. 이것은 바로 어머니가 큰 아들도 살리고 작은 아들도 살리려는 이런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죠. 이도 떨치고 저도 떨쳐서 같이 자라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도 들어가 있더라 그 말이에요. 옷이 분명히 금방 사서 입을 돈이 딱 하나님 앞에 들어왔어도 아니야, 이것 갖고 한 영혼을 살린다면 더 많은 영혼을 살릴 텐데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처 자기 것을 입지도 끼지도 못하고 그 세월을 살아온 세월도 이 정도 많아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디선가 날아와서 천사가 무언가 채워주더라 그 말이에요. 의식주를 채워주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살고 다른 영혼도 살릴 수가 있었더라 그 말이에요. 내가 사고자 먹고자 했던 걸 가만 두고 있으니까 남도 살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살리시더라 그 말이야. 천사를 보내주어 갖고. 믿습니까? 의식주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의식주를 분명히 주실 것이죠 라고 하면서 기도를 했더니 역시 미래의 소망이 우리는 결과를 얻게 된 것을 여러분 성경을 통해 잘 아실 거예요. 30장 이후로는 안 보이잖아요. 29장 이후로 안 보이죠? 오늘 28장에서 야곱이가 기도한 거야. 여러분 내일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 근데 오늘 그런 기도를 하라 그 뜻이야. 그리고 조금 더 의심을 하지 말라는 거죠. 의심을 하면 야고보서 1장에 기록한 대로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요동치는 믿음이 되면. 믿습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그거 받은 줄로 믿어라 라고 하는 것이, 야, 우리 믿음하고 관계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우린 느끼셔야 돼요. 세 번째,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오늘 21절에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아비 집은 조상의 집도 되고 고향집도 되는데 오늘 세 번째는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점차적으로 미래에서 그리고 후래사의 장래사, 긴 장이야 장래는. 후래사는 조금 뒤, 오늘의 역사 미래사는 보이지 않는 세계, 내일이라는 거 보이지 않죠? 미래사의 후래사의 장래사, 참 내가 갔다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성령께서 그렇게 많이 시키다 보니까 우리의 기도는 점차적으로 젖 먹는 기도에서 밥 먹는 기도로, 그리고 단단한 선물 먹는 기도로 점차로 올라가고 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하는 기도는 당장 내 가정 나 편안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는데, 주의 종의 기도들은 어떻게 해요? 이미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고 다 겪었죠? 영혼들이 잘 되기 위해 기도하고, 나랑 가까이 있는 동역자가 잘 되길 기도하고, 그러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아시사 그의 영혼에 기도한 것도 들어주고 그 종도 살리더라 그 말이야. 그렇게 기도들이 차이점이 있게 하죠. 우리 주님이 그렇게 기도가 열매가 맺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회개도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부르실 그날에 도끼자리가 찍어져 있더라고 사복음서에도 특별히 누가복음 3장 말씀을 통해서 기록한다고 그랬죠. 회개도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모든 것들이 가스원지기에 나무들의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땅만 버리느니라 누가복음 13장과 똑같은 거야. 땅만 버리면 그 나무 뽑아서 버리겠다 이런 뜻이야. 내가 선택했더라도 사울왕을 후회한 것처럼 내가 너희들도 후회하노니 촛대를 옮기겠다 그러는 사무엘상 15장의 마지막 절과 사무엘상 16장 1절의 말씀과 같은 거예요. 아십니까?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야. 열매를. 믿음이 되었든 말씀이 되었든 기도가 되었든 어떤 모양이 되었든 세모가 되었든 네모가 되었든 열매 맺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노하신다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각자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은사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 은사를 받으면 자기가 받은 만큼의 달란트를 갖고 또 사용하는 거고요. 사용하다 보면 그 땅이 점점 넓어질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우리는 다시 원위치 첫사랑 믿음으로 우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다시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는 그 나날들을 살다가 하나님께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예수를 믿는 거죠. 우리의 고향은 땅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 나라를 돌아가는 것이, 그것이 고향으로 가는 거예요. 아십니까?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을 돌아가셨다, 고향으로 돌아가셨다 이러고 하잖아요. 흙으로 돌아가셨다. 한 점의 흙이었던 우리가 다시 한 점으로 돌아가셨다. 하나님 나라로 우리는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결국은 그 기도를 통해서 고향으로 돌아오기까지 많은 시간들을 걸렸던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기도는 미래의 소망이다. 돌베게 하던 것 하나님의 전이 되실 것이라는 말을 합니다. 22절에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한 가지 한 가지를 통하여서 얼마나 지금 기도가 고차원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인가를 잘 느끼십니까? 돌베게 하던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자기도 지금 몰라요. 왜 하나님이 돌베게 하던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라는지. 그 짧은 글귀 속에서는 참으로 많은 시간, 오늘 야곱이가 봤던 12절, 13절, 14절, 15절에 있는 12절부터 15절까지 주셨던 그 말씀 속에는요, 깊이와 높이와 길이와 그리고 넓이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장면입니다. 아십니까? 어느 정도의 고차원 수준이 되었는지, 그 12절의 고차원이고 13절 고차원 수준입니다. 영적 세계가 그 참 높은 세계를 들어가다 보니 오늘 하나하나 메꿔져가는 모든 내가 돌베개 한 이 자리가 하나님의 전이 되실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이러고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믿습니까? 꼭 서원 기도를 할 때 이 정도 그랬지만 하나님 동생을 살려주기만 하면 하나님 잘 믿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랬죠. 그 잘 믿겠습니다의 초신자 수준은 뭐가 잘 믿는다고 느껴졌냐면 교회를 결석하지 않고 잘 다니는 것을 잘 믿는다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초신자예요.
나는 그게 잘 믿는다는 것이 교회를 잘 가고 출석만 잘하면 잘 믿는다고 생각했다니까요. 감사를 잘 내고 뭐 봉사를 잘하고 선교를 잘하고 목사까지 된다는 사실상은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서원이라는 것이 나도 모르게 했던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서원기도였더래. 잘 믿는다고 하더니 내 동생은 살았어. 숟갈 하나 먹고 죽는 것이 서원인데 밥도 먹어, 돈가스도 먹어. 심장병에 합병증에서 내장까지 다 썩어갔던 사람이 다 먹고 1년 동안 사니까 아, 이제는 다 됐나 보다 생각하니까 세상으로 이중이 또 달아났다고 그랬죠. 어김없이 하나님은 회초리를 드셔가지고 결국은 동생은 하늘나라 가게 됐고, 무엇인가 하늘나라 갔을 때도 가만히 날 내버려뒀으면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만 두실 리가 없죠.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키워서 쓰기로 작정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이 허락되기까지는 놔주질 않은 거예요. 초신자 믿음 때는 그렇게 교회만 다 그러는데, 아 그래요, 이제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또 한 발짝, 아 세상을 좀 버리라고 해도 버리고, 이 모양 좀 하니까 또 다시 한 발짝. 계속 요구하는 조건은요, 내가 싫어하는 것만 요구하셔요 하나님이. 세상을 버려라, 뭐 모든 명예 이런 걸 다 버려라, 가족에 대한 계속 안 드니까 어머니를 하나님이 암으로 치시고 집에 불타버리고 막 그냥 이종이 옥중사 계속 올라 목사가 되기까지 말이죠. 결국은 동생을 가고 나서 돌베개 하던 곳에 하나님의 전을 짓겠습니다라고 했던 야곱이가 약속했던 것처럼 동생이 나 때문에도 죽었군요. 내가 동생 몫까지 감당하오리다, 이렇게 내 동생 몫까지 감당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것이 오늘 말해 거기에 돌베개 하던 것이 하나님이 전이 되실 것입니다 라는 그런 말씀의 약속처럼 말이죠. 결국 그 돌이 변하여 이 야곱은 말씀에 그런 지파의 조상이 참 되었고, 우리는 이렇게 점차적으로 변해가는 것이 우리가 잘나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더라 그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조상이, 믿음의 조상이 본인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이끌어서 만드시더라 그 말이에요. 우리에게 회초리나 우리에게 막대기를 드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환난의 막대기, 병마의 막대기, 사업의 모양 완전히 없어지는 그런 막대기, 때때로는 가정에 막 그냥 우환을 주는 이런 정말 하나님 막대기를 대셔서 힘들고 어려우면 또 의지의 지팡이도 주시고, 때때로는 숨 쉴 틈이 없으면 숨도 쉬게 만들어 주시고, 이러면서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렇게 네 번째 야곱은 기도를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 기도는 미래의 소망이다라는 그 말씀은 십일조를 드리게 기도를 했다는 것이 마지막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지만 우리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면 10의 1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적이 참 많을 거예요. 근데 우리 잃어버리는 거예요. 내 육신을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면 매일매일같이 내 육신을 10의 1을 드리겠습니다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봉사를 말이죠. 죽는 그날까지. 물질을, 사업체가 복을 받으면 물질을 그렇게 10의 1을 드리겠습니다. 때때로는 시간을, 때때로는 기도를, 말씀을 하루에 꼭 한 장씩 읽겠습니다. 찬양을 꼭 한 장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요, 서원한 기도가 나중에 다 없어져요. 평안하다 안전하면 다 없어집니다. 기도 한 시간 했을 때에 무릎도 아프고 목구멍도 아프고 다 아픈데 자꾸 하나님이 기도의 영역과 기도의 능력을 줘서 30분이 40분이 되고 1시간이 되고 2시간 3시간까지 육박전을 달려서 그렇게 기도했던 그 모습이 편안하면 기도하기보다는 세상으로 달려가서 한 번쯤은 TV에, 한 번쯤은 책으로, 한 번쯤은 운동으로, 한 번쯤은 여행으로 이렇게 전부 바뀌어지면서 말이죠. 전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점점 줄더라 그 말이에요. 아십니까? 이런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야곱이가 기도는 미래의 소망에서 십일조를 드리겠다는데 엄청난 막에 조건 제시했죠. 내가 만약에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그랬어요. 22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물질복을 주신다면 내가 10분의 1을 드리겠나이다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도 멜기세덱한테 10분의 1을 드리겠다고 기쁘고 즐거워갖고 그렇게 만들어 놓죠. 우리는 때때로 모든 것에 11조, 10의 1조를 드린다는 이런 건요, 성경적으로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이삭도 그랬고요, 다 보면요 그렇게 있어요. 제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면 그것부터 내라고 느헤미야장도 보십시오. 완성시키고 난 뒤에 느헤미야장도 8장에 9장에 쫙 보면요, 거기에 11조에 드리는 거 다 기록하고 있어요. 아십니까? 말라기장도 반드시 시험해보라 그러고 말라기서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약에서 과거의 랩돈부터 기록하지만 마태복음 23장에도 반드시 십일조, 그렇죠. 근처의 십일조, 회양가 모든 것들을 드리고 그리고 인과의와 신을 버리지 말아라 그랬어요. 저것도 지키고 이것도 지켜라 그랬습니다.
이 종은 아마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서도 많은 식구들을 먹여 살 수 있는 정도가 됐던 것은 무엇인가는 100원이 생기면 10원 이런 신조가 느리고 사과 한 개짜리 생기면 그냥 사과 하나 이거 주의 종한테 갖다 줬어요. 초신자 신앙에 붙어 있었기에 이걸 늘 하고자 했고, 목사가 다고 해서 드릴 데가 없잖아. 그래서 항상 노회에다가 드려보러 했고, 노회에다 하든지 총회다 하든지 뭔가 명목 삼아서 하나님께 하게 하고, 지금도 많은 걸 있지만 일단은 선교사도 돕는 차원으로 또 하게 하고 꼭 하게 하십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십일조를 드리게 해 그랬더니 역시 야곱은 상당히 축복을 많이 받은 조상이 되었다는 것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서원 기도를 갚지 않았더니 어쨌어요? 엄청난 일을 만났죠. 창세기 33장에 에서와 같이 있다가 거기에 잠깐 숙곳에 머물러서 있어서 결국은 아들은 살인죄가 되었고 딸은 강간죄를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소용돌이 속에서 또다시 그는 기도했고, 결국은 오늘 28장에 약속했던 것을 마지막에 결국은 베델이라는 하나님의 집, 그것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다 지키게 되죠. 마지막에 35장을 통하여서 기록을 15절을 통해서 결국은 베델이라 이름하는 그곳의 말씀은 15절 보면 35장에 15절 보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 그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35장에 결국은 34장에 엄청난 환난을 당하고 그 다음에 35장에 바로 오늘 약속했던 그 자리에 베델이라는 하나님의 전을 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입술 벌려서 기도하게 하셨던 성령님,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를 환난을 주든지 아니면 기쁨을 주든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자, 기도는 미래의 소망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5가지 요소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야곱에 대한 사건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기도를 생명수교에 첫 번을 왔을 때 여러분이 기도한 제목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여러분 자신이 더 잘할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나는 이런 방법 속에서 계속 우리에게는 환난과 맡은 걸 통했는데, 오늘 야곱이가 20년이 넘어서야 결국은 복을 받게 되는 걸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영적인 나이가 먹어가면 그 시간이 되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더라 그 말입니다.
그 5가지 요소 속에서 하나하나 한 절씩 1.1획씩 자르면요, 엄청난 것을 기도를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십니까? 요나를 보십시오. 요나서 1장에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 바로 니느웨 성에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해서 가라고 하였더니 안 가고 그 2장에 1절부터 마지막 절 물고기가 튀어나올 때까지, 물고기 뱃속에서 그 안에 나올 때까지 그 기도는요, 깊은 수렁 속에 들어가면서 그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는요, 상당한 시간이 걸렸는데 3일이 걸렸다 그러죠. 그래요, 안 그래요? 3일 만에 토해냈으니까요. 예수님께서 3일 동안에 가만히 돌아가시기 직전에도 우편 강도에게 전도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아픔 속에 전도하셨죠? 낙원에 머물리라 그랬죠? 낙원의 소식을 알려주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돌아가셔 3일 동안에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러 다녔다 그래요. 아십니까? 그 돌아가셔서 3일 동안도 영적인 옥에 있는 모든 영혼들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3일 만에 태어나셨다라고 볼 수가 있다 그 말이죠. 한시도 쉬지 못하시고 주님이 지금까지 2000년의 장관 세월 속에서도 지금도 우편에서 기도를 하신다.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서 우편에서 간구하신다고 로마서 8장도 그러고 골로새서 3장도 마찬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죠. 우편에서 지금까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말씀해 놓았어요. 그러니까 기도는 절대 쉬면 안 돼요. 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심장이 뛰다가 심장이 멈추면 우린 죽죠. 영혼들은 기도를 하지 않으면요, 심장이 멈춘다고 믿어줘야 돼요. 계속 똑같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 나이가 먹으면 밥량도 늘고 간식량도 느는데 기도량도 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성도의 기도하고 전도사의 기도하고 중목과 목사의 기도는 차이가 좀 나야 됩니다. 재판관 가부가 기도할 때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겠어요? 누가복음 18장에. 왜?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재판관이 있었도다 그러고 기록해요. 그러면 그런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어야 됐겠어요? 사랑하는 생명승이 주의 종과 성도 여러분이 얼마나 은사와 능력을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기도를 더 많이 받고 싶어 하겠죠? 은사는요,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돼요. 하나님 이 종한테 더 많은 걸 받고 싶어 하거든요. 24시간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잠도 못 자. 남들이 다 잠자고 있을 때 나는 기도해야 되니까. 그래서 잠을 2시간 3시간씩 못 자고 금식을 하면서 30년 세월을 왔습니다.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영혼을 위해서 전도하시고 양식을 못 잡수시고 영혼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를 만들기 위해서 늘 굶으시고 잠도 못 주무시고 쉬시도 못했던 그 모습처럼 말이죠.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려면 그 모습이 되어야 돼요. 믿습니까?
기도는 미래의 소망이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한 시간에 마음을 다짐하고 또 다짐해서 다시금 두 손 걷어붙이고 두 발 걷어붙이고 농사꾼이 밭에 들어가서 모든 돌을 골라내고 씨를 심고 논에 들어가서 거머리가 달라붙든 상관없이 들어가서 다시 벼를 심듯이 말이죠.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될 줄 알아야 돼요. 마지막 날에 믿음을 보겠노라 하셨던 하나님이 마지막에 구원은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는 사무엘상 12장의 사무엘 선지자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 기도가 쉬면 집은 무너진다. 우리의 성전은 무너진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심장은 바로 멈춘다. 맥박은 바로 멈출 것이다. 믿음의 호흡이 없다든지 말씀이 순종이 없다든지 사랑이 없다든지 이런 것들을 느끼고 깨달을 줄 알아야 됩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이전의 것들은 다 수장시키더라도 지금부터 기도는 미래의 소망이다. 오늘부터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야곱이 그에게 들어줬던 하나님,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뭐든지 다 확답을 갖고 오늘 야곱이가 기도한 것처럼 다 해결이 된 것처럼 우리는 성경을 뒤를 쳐다보면 알지만 오늘 야곱이는 나를 지켜줄 것이고 의식주를 주실 것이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며 돌베게 하던 것이 하나님이 천이 되실 것이고 십일조를 드리게 될 것이다. 확신을 가지고 오늘 기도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문제가 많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고 다 해결해 주실 것이구나, 이런 확신들을 가지시고 믿음 잃지 마시고 말씀에 순종하시고 사랑을 실천하시고 기도는 좀 더 자자 눕자 하지 마시고 한시도 게을리지 마시고 기도 열심히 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축원을 드립니다.